삼국사기로 머리를 깨웁시다. 약 천자 곡긍이 원급 무외면 같을 약, 여기서는 만약 약, 하늘천 사랑자, 여기서는 자비자, 구벌곡 자랑할 경, 여기서는 불쌍히 여길 경. 만약 위나라 임금의 자비와 간곡한 긍휼이 멀원 미칠급 없설무 바깥외 멀리까지 예외 없이 미친다면 약 천자 곡긍이 같을 약, 여기서는 만약 약, 하늘천 사랑자, 여기서는 자비자, 구벌곡 자랑할 경, 여기서는 불쌍히 여길 경. 만약 위나라 임금의 자비와 간곡한 긍휼이 원급 무외면 멀원 미칠급 없설무 바깥외 멀리까지 예외 없이 미친다면 속견일장하여 레구신국하라. 빠를속 보낼견 한일 장수장, 속히 한 명의 장수를 보내 올래 구원할구 신하신, 여기서는 일 인칭 대명사입니다. 나라국, 우리나라를 구하러 오너라. 속견 일장하여 빠를속 보낼견 한일 장수장, 속히 한 명의 장수를 보내어 레국 신국하라. 원래 구원할구 신하신, 여기서는 일 인칭 대명사, 나라 국, 우리나라를 구하러 오너라. 당봉송 비녀하여 집소 후궁하고 병견 자제하여 목어 외구하며 마땅당 받들봉 보낼송 더러울비, 여기서는 일인칭 대명사입니다. 계집녀 마땅히 내 딸을 보내. 잡을집 썰소 디후 직궁 후궁을 썰게 하고 아우를병 보낼견 아들자 아우제 아울러 아들을 보내. 칠목 마부어 여기서는 길을 어 바깥외 마국간 구 바깥 마국간에서 말을 기르게 하며 당봉송 비녀하여 마땅당 받들봉 보낼송 더러울비 여기서는 일인칭 대명사비 계집녀 마땅히 내 딸을 보내. 집소 후궁하고 잡을집 썰소 디후 직궁 후궁을 썰게 하고 병견자제하여 아우를병 보낼견 아들자 아우제 아울러 아들을 보내. 목어 외구하며 칠목 마부어 여기서는 길을 어 바깥에 마국간구 바깥 마국간에서 말을 기르게 하며 척양필부라도 불감자윤이라 자척 땅양 짝필 지아비부 한 척의 땅과 한 명의 백성이라도 안일불 가미감 스스로자 있을유 감히 스스로 가지지 않겠다. 척양필부라도 자척 땅양 짝필 지아비부 한 척의 땅과 한 명의 백성이라도 불감자윤이라 안일불 가미감 스스로자 있을유 감히 스스로 가지지 않겠다.